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가수 솔비 이 작품의 주인공 권지안입니다. 음악을 만들고 그 음악에 맞게 퍼포먼스를 짜고 그 퍼포먼스를 이제 캔버스를 깔아놓고 계획된 우연성을 만들어내는 음악이 그려지게 하는 작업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퍼포먼스 후에 그렸던 그림이 이제 그 캔버스를 재단해서 나온 그 일부분의 하나인데요. 어, 또 이 그림이 미니쉬 치과에 이렇게 들어와서 더욱더 어, 밝게 빛을 내줬으면 좋겠고요. 또 이 그림을 보시는 분들 모두 다, 다 행복을 전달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되는 삶을 살아.